최신개정 주택상가 임대차 분쟁 상담 사례집. 질문. 장기수선충당금을 퇴거시 임차인에게 주어야 하는지? 답변. 임차인에게 주어야 합니다. 공동주택 장기수선충당금은 관리비 내역서에 항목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등은 관리비 내역서에 장기수선충당금을 입주자들에게 청구하고 입주자들은 관리비에 포함해서 납부합니다. 아파트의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해당 장기수선충당금의 금액을 정하는데 아파트별로, 평수별로 금액이 다릅니다. 공동주택관리법 제삼십 조 장기수선충당금의 적립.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제삼십일 조 제칠 항 공동주택의 소유자는 장기수선충당금을 사용자가 대신하여 납부한 경우에는 그 금액을 반환하여야 합니다. 따라서 임차인이 사용기간 중 납부한 장기수선충당금은 임대인이 계약 종료 시 임차인에게 지불해야 합니다. 임차인 등이 관리사무소에서 전입일부터 퇴거일까지의 장기수선충당금 내역서를 발급받아서 임대인에게 청구하면 됩니다. 단, 공동주택이 아닌 경우는 별도로 상가규약이나 당사자 간 협의 등이 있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